싸우자. 아, 진짜 계열받네.
방송 아래 지문공 누르고
어디 갔냐? 개 족밥처럼 보임.
초심이면 데뷔된 함 풀어.
깝치지 마라.
화내면 주름 생긴다.
아! 안 돼. 안 돼. 가슴 치는 소리 아니야. 볼따구 치는 소리야. 가슴 박수. 가슴으로 박수 치면 민원. 민원이라 안함. 방금 소리 말랑했다고요?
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랑 결혼해서 잘 살게요.
했어요. <laughs> 됐지?
오늘 인생 역대급 뭔가 지은.
이제 결혼해줘. 이제 결혼해줘. 이제 결혼해달라고! <laughs>
시작의 아이 봐서 결혼해드릴게요.
시작의 아이 많이 들어줘. 널 사랑하는 나의 마음이야. 굿즈를 내주면 좋을 것 같아? 나도 그러면 재밌겠다. 스타킹을 굿즈로 왜 내? <laughs> 너네가 쓸 일이 없잖아. 스타킹은 여자가 신는 거잖아. 왜 쓸 일이 없냐고요? <laughs> 순간 표정이 너무 안 좋아졌어. <laughs>
색깔이.